윤석열 대통령이 재구속됐습니다. 친중 매국 세력은 오늘도 잔치국수를 먹는 날입니다. 오른쪽 출신 대통령만 분노하게끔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모습을 그들이 자각하기에는 여전히 힘들어 보입니다. 이들이 김어준과 민주당이 만든 매트릭스에서 깨어나려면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매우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은 친중 매국 세력에 의해 더욱 망가져야 되는가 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세력은 어떨까요? 비판하는 쪽과 옹호하는 쪽으로 나뉩니다. 전자는 강한 증오와 분노를 표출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때문에 대한민국 보수가 괴멸했다고 말입니다. 이재명 정권을 탄생시킨 1등 공신이 윤석열 대통령이고 그가 나라가 망하게 한 장본인이라는 겁니다. 핵심은 계엄에 대한 비판입니다. 굳이 계엄을 하지 않고 가만히만 있었더라도 이재명은 재판받고 감옥에 갔을 텐데 무리한 계엄령으로 인해 모든 걸 망쳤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감옥에 가도 싸다는 겁니다. 그러나 후자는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합니다. 이들도 계엄이 적절했느냐라고 하면 그것에 동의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그러나 친미 대통령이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던 민주당의 폭거에 무게를 둡니다. 2년간 총 29번의 탄핵 시도와 대통령실 특활비부터 시작해 국가안보실, 검찰, 감사원, 경찰 특수활동비를 0원으로 만들어버린 내란에 준하는 입법 독재의 심각성을 주목하는 겁니다. 참고로 민주당 세력은 정권을 강탈한 후 본인들이 0원으로 만든 대통령실 특활비를 41억 2,500만 원으로 되살렸습니다. 역겨운 위선이자 탄핵 의도를 알게 해주는 결정적 장면입니다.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럴만했다, 윤석열 대통령처럼 싸운 사람이 누가 있느냐라며 그의 애국적 희생에 높은 가치를 부여합니다. 친중 매국 세력의 내란죄 프레이밍으로 인한 정치 보복의 희생양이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체제전쟁에서 이미 반대한민국 세력에 장악당하여 미래가 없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엄령은 친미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마지막 정치적 발악이었으며 시간의 차이일 뿐 대한민국은 어차피 공산화가 급속도로 진행되었고 그 마무리 단계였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정답일까요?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 평가하고 이해해야 할까요? 많은 국민이 그를 혐오하고 모욕하기 바쁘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본인들이 속았다는 걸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겁니다. 이재명 정권의 극좌 정책과 민주당의 입법 폭거가 진행되면 될수록 그는 알아서 재평가가 될 겁니다. 미국 관세 정책에 대한 아마추어적 대응, 그에 따른 서민들의 실질적인 경제 위기, 퇴직금 일괄지급 금지, 내 집 마련 억제 정책, 교육부의 강제적인 젠더 이념 세뇌, 대한민국의 중국화 등이 더 급진적으로 진행될 때 그제야 머리를 긁적이게 될 겁니다. 물론 그럼에도 머리가 안 깨지는 사람들도 많을 테지만 말입니다.
혹자는 윤 대통령을 손절해야 한다고 합니다. 친윤 의원들도 감옥에 보내고 싹 다 정리해야 국민의힘이 환골탈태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모르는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을 손절하는 순간 대한민국 오른쪽은 철저히 재정상화되어 다시는 친중매국 세력의 폐악질에 대한 진실을 공론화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이 커지게 된다는 겁니다. 민주당이 그동안 보였던 이적행위와 내란에 준하는 역겨운 짓거리에 정치적 정당성을 부여하게 되는 겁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민주 세력이라고 인정하는 꼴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정답입니까? 오히려 미국에 있는 공화당원들이 정답을 외치고 있는 모양 아닙니까? 또 혹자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것을 사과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과 요구자들이 자각해야 할 진실은 이재명과 김어준, 유시민과 민주당, 하물며 한동훈과 이준석, 홍준표에게는 요구하지 않는 사과를 친대한민국 세력에게만 요구하는 인식 자체가 세상을 썩은 민주당 우물에서 보고 있다는 증거라는 사실입니다. 상식적인 척, 합리적인 척은 하나 실은 좌경화된 겁니다. 그들이 내뱉을 수 있는 말은 기껏해야 극우라는 단어가 전부입니다. 그들 논리에 의하면 전국민 42%가 극우라는 것이죠. 이 정도면 거의 사이비 종교적 비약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재구속은 친미 대통령의 재구속입니다. 우리나라는 친중 매국 세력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게 본질입니다. 미국이 제공해주는 안보 우산 속에서 당연하게 누렸던 자유와 평화, 번영이 절대 공짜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낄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친중 매국 세력의 내란 프레임 총공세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을 뽑지 않은 국민이 더 많았다는 사실은 정말 많은 걸 의미하는 겁니다. 누가 정말 내란 세력인지 시간이 증명할 겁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좌파의 적은 우파가 아닌 현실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